안녕하세요. 치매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조금 단어만 기억이 잘 나지 않아도 아, 나 치매가 아닌가. 근데 제가 요양병원에 이제 가볼 일이 있어서 어, 작년에 요양병원에를 좀 많이 왔다 갔다 했었는데요. 거기 가서 보니까 사람들이 걱정할 만 하시더라고요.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더 지혜롭다는 생각이 들기까지 했어요. 어, 그러면 우리가 한번 살펴봐요. 여러분, 기억력 감퇴, 단순한 기억력 감퇴하고 어, 치매랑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물론 이제 전문적으로 들어가면 치매도 뭐 알츠하이머 치매도 있고 혈관성 치매도 있고 또 뭐 다른 치매도 아마 있을 거예요. 제가 전문가는 아니니까 그런 분류까지는 좀 어려운데요. 그래도 아마 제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어, 우리가 아는 치매, 그냥 뭉덩거려서 다 치매라고 해요. 그런 치매랑 단순한 기억력 감퇴는 무슨 차이가 있는 것일까요? 어, 저만 해도요, 지금 영상을 찍으면서 자주 어, 이런 말 하잖아요. 그리고 왜 어, 어떤 사람에게 무슨 대화를 할 때 자꾸 아, 그, 저, 아, 그거 있잖아. 왜 그거, 그거, 그 이름이 뭔지 생각이 안 나네. 이런 말을 자꾸 하게 되거든요. 나이 들면. 어, 어, 이름을 이제 사람 이름도 그렇고 어떤 뭐 이렇게 식물 이름이나 무슨 명칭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숫자 같은 것도 너무너무 기억력이 아주 좋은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도 어, 제 남편이 특히 그런데요. 그런 사람들도 나이가 어떤 순간이 딱 지나면 차츰차츰 그 기억력이 이제 쇠퇴해진다고 다들 그렇게 말하죠. 근데 저는 본래 이름을 잘 기억하지 못해서 어, 기억력이 좀 안 좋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약대 사 년 공부하면서 아주 무지무지 고생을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약대는 전부 이름을 외워야 되거든요. 무조건 암기예요. 여러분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어, 약학대학이나 뭐 의대 이런 거 가려고 하시는 분들은 암기력 좋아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laughs> 무턱대고 그냥 다 외울 수 있는 그런 암기력이 있어야 되는데 저는 그게 너무 부족해가지고 어, 뭐 어차피 옛날에도 고생 많이 했어요. 근데 요즘에는 저도 조금 더 심해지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저에게도 이제 기억력 감퇴가 어느 정도 있는 건데요. 어, 그 이름이나 명칭 이런 것이 잘 생각이 안 나고 숫자가 잘 떠오르지 않고, 어, 사람의 얼굴이 전에 잘 기억을 했었는데 요새는 사람 얼굴을 봐도 잘 기억이 안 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은 그냥 기억력 감퇴예요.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러면, 음, 치매는 뭐가 다르냐? 치매는 단어의 의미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단어가 생각이 안 나는 게 아니고요. 그 단어의 의미가 생각이 안 나요. 우리 보통 기억력 감퇴는 뭐예요? 의미는 알잖아. 의미는 아는데 그 단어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의미를 설명을 해. 그 왜 있잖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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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를 뭐라 그러지? 이렇게 말하잖아요. 이거는 기억력 감퇴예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 대신에 여러분 나이가 들면 이렇게 기억이, 기억력이 감퇴되는 대신에요. 어, 좋은 점이 있어요. 그게 바로 사고력이 깊어진다라는 거예요. 사고력이. 어, 정말 그 얘기 여러분 좋지 않으세요? 어, 제가 음, 중학교, 중학교 다니고 고등학교 다닐 때 어, 너무 가슴 아픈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그때는 뭐 제 이야기도 아닌데 이렇게 감수성이 예민했나, 그냥 남 이야기 들어도 지금까지도 생각이 날 만큼 마음이 찡하더라고요. 뭐냐면 음, 우리 친구들 중에서, 동기들 중에서 특수학교를 가야 되는데 특수학교를 가지 않고 굳이 엄마가 일반 학교를 보내가지고 우리랑 같이 수업도 전혀 불가능한 아이인데 같이 학교를 다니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이제 한 학년에 한 명, 뭐 아니면은 전체 삼 개 학년 중에 뭐 한두 명 정도 그런 애들이 있었는데요. 놀랍게도 그 아이들이 기억력이 정말 탁월해요. 여러분 주변에서도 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분명히 아이큐가 모자라거든요. 그래서 저희랑 같이 수업을 도저히 들을 수가 없고 그 아이랑은 이렇게 대화가 잘 안 돼요. 대화가 잘 안 되고 친구로 이렇게 같은 눈높이에서 친구로 어울릴 수가 없는, 그러니까 분명히 저능아에 속하는 거죠. 이제 아이큐가 모자라서 장애인 등급을 받은 사람인데요. 그 사람의 기억력은 우리 같은 사람 뭐 비교도 안 되게 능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친구는 이런 거예요. 저희 때는 왜 중학교, 고등학교 때 한 반에 학생이 거의 육십 명 가까이 됐었거든요. 오십 명이 훨씬 넘었어요. 그러면 왜 번호가 있잖아요. 일 번부터 오십 몇 번까지 번호가 있는데 그 아이는요, 그 저능아인 그 친구는, 어, 전교생의 반과 번호 이름을 다 외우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누가 할 수 있겠어요? 누가 할 수 있겠어요? 그거 다 외우는데 대화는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고력이 안 되는 거예요. 암기력이 굉장히 좋고 사고력이 떨어진 그 사람이 장애 등급을 받는 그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이가 들어서 기억력이 떨어지고 암기력이 떨어지는 대신에 사고력이 깊어진다라고 하면 그것은 정말, 어, 나이 먹을 만한 거예요. 나이 먹을 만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고력이 깊어지기가 훨씬 좋은 여건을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서, 어, 갖게 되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좀 어떻게 보면 약학하고 또, 어, 질병하고 상관없는 조금 인생 강의 비슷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요. 사실은 어, 경계선이 분명하지 않아요. 경계선이 어디까지가 우리가 건강에 대한 의학에 대한 부분이고 어디까지가 또 뭐 철학이나 정신의학에 대한 부분인지, 어, 우리가 뭐 정신건강에 관련된 부분이고 또 지혜에 관련된 부분인지 이런 것들이 참 모호할 때가 있거든요.
어, 제가 사람들을 건강을 관리해주기 위해서, 그분들의 질병을 관리해주기 위해서 약국에서 매일매일 만나는 사람들의 정보를 가지고 나도 모르게 매번 그것을, 어, 저축하고 탐구하고 그것을 또 노트에 필기하고 그렇게 수십 년을 지내면서 제가 지금 오늘날 저가 이제 생긴 거잖아요. 그래서 생기산도 있고 제가 만든 비타민도 있고 어떤 분들은 뭐 저를 흉보시기도 하지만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훨씬 많아서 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또 제가 드리는 그 이런 서비스를 통해 가지고 뭐 건강이 회복되고 질병을 극복하고 좋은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근데 제가 이런 거를 자료를 모을 때요, 참 그랬어요. 이게 약만으로 사람이 낫느냐. 제 책 내 몸이 웃는다나 아파도 괜찮아를 혹시 보신 분들은 그런 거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그 책 안에 약만 얘기하지 않거든요. 비타민만 말하지 않거든요. 우리의 생각, 우리의 생활 그런 거를 전반적으로 제가 다 다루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런 것과 우리의 건강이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거든요. 무관하지 않은 정도가 아니고요. 정말 깊게 관련이 되어 있어요. 자기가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우리 식습관도 달라지고요. 식습관에 따라서 또 우리의 건강이 달라지고, 그러니까 질병 상태에서 내 몸을 회복시키려고 하면 마음부터 바꿔야 되는 거거든요. 어, 마음을 바꾸고 라이프 스타일을 바꿔야지 그게, 어, 질병에서 극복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내 마음과 내 라이프 스타일의 열매가 지금의 질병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내가 나이가 들면서 어, 이것이 늙는 것이 아니라 낡아지는 것이 아니라 성숙해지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얼마나 우리가 행복하겠어요. 이 주름도 행복하지 않겠어요? 물론 주름도 관리를 해야 되고 남들보다 주름이 좀 천천히 오면 좋겠죠. 그렇지만 억지로 보톡스를 해서 펼 일은 아닌 것 같고요. 뭐 성형수술을 해서 너무 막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애를 쓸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어, 비타민C 많이 드시고요. 비타민 B 신경 비타민이니까 충분히 많이 드시고요. 어, 여-, 여러분이 기억력은 감퇴돼도 사고력이 내가 확장되고 있다. 내가 인생을 바라보는 나의 시각이 확장되고 있다. 좀 깊어지고 있다. 내가 그전에는 용납하지 못하던 것을 지금은 용납하게 되었다. 이러면 행복한 거죠. 많이 행복한 거죠. 어, 제가 치매를 앓으시는, 음, 어떤 분을 보고, 음, 되게 충격을 받았었는데요. 치매를 앓으시는 분들이 이제 기억력이 점점 없어져 버리는 거잖아요. 기억력이. 그래서 단어의 의미를 잃어버리고 공간 지각 능력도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어, 울산에 자기 아들이 있는데요. 어, 지금 이곳은 경기도잖아요. 그런데 여기 나가가지고 차로 모퉁이만 딱 돌면 아들 집이 있다고 그렇게 치매 환자가 얘기하시는 거 보고 제가 너무너무 가슴이 아팠거든요. 그러니까 그분이 그 기억하는 이 뇌, 그 뇌, 뇌세포, 뇌신경 작용이요, 총체적으로 죽어가는 건 거예요. 그냥 단순히 암기력, 기억력 수준이 아니라 어, 공간에 대한 사고력까지도 없어져 버리는 거잖아요. 그래, 그런 것이 어, 치매인데요. 이 치매인 사람들이 어, 제일 치명적인 것, 치명적인 게 뭐냐면 부정적인 것만 선명하게 기억한다라는 거예요. 치매를 앓으신 분들 중에서 착하고 얌전하고 가만히 계시고 좋은 얘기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거든요. 대부분이 치매가 있는 사람들이 어, 굉장히 우울하고요. 그 다음에 감정이 폭발을 잘하고요. 어, 부정적이고 어, 나쁜 쪽인 그런 쪽으로만 이렇게 반응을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사람이 기억이 점점 없어지는데 어, 그게 기억이 없어지면 모든 좋은 기억이나 나쁜 기억이나 고루고루 없어져야 되지 않겠어요? 근데 그렇게 하지를 않고 자기가 고통스럽고 힘들었고 어, 누구한테 속았고 뺏겼고 막 이런 기억만 선명해지는 거예요. 어, 정신이 멀쩡했을 때는, 치매가 있기 전에는 그렇게 화가 나고 슬프고 이렇게 해도 자기 감정을 스스로 조절을 할 수 있었는데 이제 어, 그런 조절력까지도 같이 쇠퇴해 버리는 거죠. 조절을 할 수 있는, 억제할 수 있는 뇌 중추까지도 같이 손상을 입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어, 제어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공격성을 띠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어, 저는 그랬어요. 그런 분들 보고 우리 자신에게도 약간 그런 모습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오늘 하루를 내가 살고 저녁에 집에 가서 자려고 누웠을 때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오늘 하루 동안 고마웠던 사람, 좋았던 사람, 기뻤던 일 이런 것들이 쫙 주마등 같이 지나가세요? 아니면은 어, 나한테 째려봤던 어떤 사람, 어, 푹 찌르듯이 말했던 사람, 뭐 기분 나빴던 거, 뭐 이런 것들이 더 생각이 많이 나세요. 어, <laughs> 저는요, 나빴던 것만 주로 많이 기억이 나더라고요. 불안하고 힘들고 막 이런 것들만 생각이 나는 거예요. 어, 사람이 본래 어, 좋은 것들이 한 구십이 있고 나쁜 것이 십이 있다고 해도요. 뭐 중간쯤 가는 게 뭐 한 오쯤 있고 나쁜 것이 뭐 한 오만 있다. 어, 전체 백 중에서 나쁜 것이 한 오? 그 정도만 있다고 해도요. 그 나쁜 것에 몰입하게 되는 그런 습관이 있어요. 어쩌면 우리가 생존을 위한 전략인지도 몰라요. 어, 왜냐하면 어, 살아야 되니까. 나를 위협하는 것은 작은 거지만 어떻게 그 작은 것을 방치해두면 내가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자기 방어를 위해서 그런 검은 그림자, 아주 작은 가시 이런 거에 우리가 예민하게끔 인생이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어, 정신세계에 있어서 그렇게 부정적이고 나쁜 것에 몰입을 하게 되면요, 정말 어, 나이 들면서 어, 주름도 나쁘게 만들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치매를 예방하고 어떤 사고력을 증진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이요.
어, 일기를 쓰는 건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좀 생뚱맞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 약사니까 여러분들에게 사실은 약을 권해야 되죠. 건강기능식품. 건강기능식품은 뇌기능 좋아지게 하는 거 오메가쓰리 빼놓을 수 없고요. 어, 레시틴 빼놓을 수 없어요. 그리고 비타민 B, 비백 있잖아요. 이거 하루에 하나나 두 알 꼭 드시고요. 비타민 C를 하루에 한 열 알쯤 먹어보세요. 그러면 이것만 해도, 어, 뇌신경 아주 아주 도움이 많이 돼요. 여러분, 어, 사고력 증진에 도움이 되는 영양요법이고요. 그거 말고 우리가 평소에 자기 라이프 스타일로 해볼 수 있는 게 있는데요. 그게, 어, 그날 좋았던 일을 어, 곱씹어 보는 거예요. 그것을 글로 남길 수 있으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제가 아파도 괜찮아나 아니면 제 책 내 몸이 웃는다를 이렇게 책을 출간하게 된 게요. 메모하는 습관에서 나오게 됐던 것 같거든요. 제가 너무 바빠서 요새 이제 너무 많은 그 업무에 시달리다가 한 이 년, 최근 이 년 정도 동안에는 제가 메모를 거의 못했더라고요. 그래서 덜컥 저도 아, 안 되겠다. 이제부터 메모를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쓰기 시작했는데요. 어, 제가 평소에 약국에서도 항상 사람들한테 들려오는 이야기, 또 어디 자료 찾은 거, 그날 그날 제 기분, 제가 마음속으로 혼자 묵상하고 생각했던 거, 성경 구절 뭐 이런 거를 항상 이렇게 써놓는 습관이 있었거든요. 그때 쓰면서 그때의 저의 느낌, 어, 저의 각오, 그리고, 어, 제가 얼마나 마음이 상했는지 속상한 거 뭐 이런 것들까지도 다 쓰고, 그 마지막은 항상, 어, 좋게 매듭을 지으려고 애를 썼는데요. 이런 것들이 알고 보니까 쌓이면 어, 저처럼 이렇게 책을 낼 수도 있게 되고요. 그리고 정신건강에 너무너무 좋대요. 정신건강에. 그러니까 좋게 매듭을 지으려고 하는 노력이, 노트를 쓰다 보면 노트에 욕만 쓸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다가 우리가 좋은 얘기를 자꾸 쓰게 되니까 좋은 쪽으로 우리의 사고력이 확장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남편에게 되게 화가 나고 아이한테 화가 나고 내 주변 뭐 직장 동료나 누구한테 화가 났더라도 그 이야기를 노트에다가 차분히 써보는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어, 상대방의 입장에 대해서 우리의 사고력이 확장되는 그런 경험을 해볼 수 있거든요. 이런 사고력이 확장되게 되면 그것만 해도, 그 뇌 훈련만 해도 여러분 적어도 요양원에 가는 치매 환자가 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권하는 비타민 요법도 해보시고요. 조금 생뚱맞지만 이런 노트 쓰기, 어, 좋았던 일을 곱씹어서 더 되새겨보고 나빴던 일은 좀 잊어버리려고 하는 거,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의 인생을, 어, 주변에서 많은 사람들이 보고 따라하고 싶은 롤 모델의 인생으로 생각해 줄 수도 있어요. 뭐 이미 여러분이 그런 사람이실 수도 있고요. 어, 오늘 저희 짧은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항상 저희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